옛날에 저희는 이제 이렇게 놓고 쳤었어요. 네. 왼쪽을 이렇게 막 확 도는 걸 잡으려고, 혹은 이제 좀 더 심하면 이제 아예 이렇게 내가 그냥 이렇게 쳤죠. 네.
오늘 골린이 8번째 골프 레슨이거든요.
자, 박수.
와! <laughs> 무슨 매번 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일곱 번째, 여덟 번째 뭐 다.
은경 씨 입고 오신 게 조금 달라 보이는데
네.
나도 오늘 우리 딸이 달라
어떤 거예요?
오늘은 타이틀로 제가 아빠랑 똑같이 커플로 타이틀리스트로 입었어요.
보였어요. 제가 타이틀리스트 지금 20몇 년째 입고 있는데.
협찬 받으신 거 아니죠?
아, 이제 받겠죠?
네, 이렇게까지 이야기했는데, 이렇게까지 이야기.
<laughs> 원합니다. 네. <laughs> 사실
아니, 딴 사람 입히느니 진짜 우리 딸 이렇게 이쁘고 몸매 이쁘고 한데 이렇게 홍보를 하셔야지.
<laughs>
들으셨죠?
지난주에 더크로스비를 다녀왔잖아요.
네. 네네네.
어떠셨어요?
전 진짜 놀랐어요. 와, 저 스윙 가지고도 저렇게 칠 수 있네? <laughs> 아니, 저 스윙 가지고 결과가 저렇게 잘 나오면, 아, 얘가 연습은 안 하고 필드만 다녔구나. 네? 요령만 늘고 깨만 늘어가지고, 와, 필드 갔는데 진짜 생각외로 잘 쳤어요. 네.
이래서 구력은 무시할 수 없다.
그렇죠.
뭐 아쉬운 점?
아쉬운 점이요? 엎어치는 거.
엎어치는 거.
네. 그래서 역시 아직까지도 좀 엎어치고 하는 이제 약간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기는 했지만, 또 골프라는 게 완벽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계속 꾸준히 지금 우리가 해왔던 거를 더 보완해 나가면서 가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무조건 고쳐야 될 것 같아요.
고치러 한번 가보죠.
고질병. 고질병, 고질병.
고정되어 있는 데다가 이거를 걸쳐놓고, 우리 방금 전에 지금 밴드 당겼던 거, 그거 생각하면서 공을 쳐봅시다.
걸고. 네. 네.
만약에 2인 1조의 약간 커플 같은 그런 분들이 있으면 이런 것도 되게 해주면 되게 좋아요. 이렇게 잡아서 내가 손으로 이쪽에서 나는 이쪽에서 못 가게끔 막으려고 하고, 예, 그렇지, 그렇지.
음,
본인은 가려고 하는. 그때 팔로만 당기는 게 아니라 내 몸이 여기서 요렇게 돌려고 해야 돼.
음,
내가 여기서 이쪽으로 돌려고 해야 된다. 예.
음.
그러면 나는 여기서 얘를 잡아주게 되면 뭐가 쓰여져? 하체 쓰여지지.
허리가 쓰여져. 네.
예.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면 좋지.
아, 커플이 없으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예? 그럼 혼자 해야지.
해야 돼요? 혼자? 밴드로?
밴드로 내가 밴드를 이렇게 묶어놓고 내 몸 칭칭 감아놓고 <laughs> 눈물 뚝뚝 흘리면서.
<laughs> 슬프다.
<laughs> 오, 완전히 달라졌어요. 완전히. 예. 이게 필드 한번 나갔다 오더니 <laughs> 지금부터 예. 확실히 좋아졌어요. 예. 내가 봤을 때 오늘 옷이 좋다. 옷 하나에 사람 스윙이 이렇게 바뀐다고요? 와, 나 미치겠네 진짜.
타이틀! 오케이.
<laughs> 리스트!
<laughs>
들으셨죠?
다시 한번 요거 한 번만 더 하고 이제 우드로 올라갑시다. 좋습니다. 그래서 내려오세요. 살짝. 그렇지. 그렇지. 더 힘을 더 좀 길게 써봐봐. 더 쭉. 그렇지.
아.
그렇지.
네.
그렇지.
하. 하.
상체 돌아서 좋다.
오!
그지?
요거 잡아줘야 돼. 스윙을.
이제 백스윙 이제 회전을 하게 되면 다시 한번 회전만 스탑. 응, 그렇지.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 그러면 네가 이 타이밍을 좀 잘 잡아야 돼.
네.
나 봐봐.
네.
거기 있어 봐봐.
네.
무슨 타이밍이냐 그러면 이 상체의 회전이 됐을 때 내 손도 같이 이 상체가 멈출 때 내 손도 딱 돼 있어야 돼.
하나, 하나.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구나. 아,
그 타이밍에 맞춰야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이 전체적인 타이밍이 내가 여기에서 여기까지 올 때 모든 팔이나 헤드는 더 선행을 해야 되겠지.
올 때 팔도. 아, 아,
빨리 선행을 딱 해야 얘네들이 끝날 때 같이 나도 끝날 수가 있는 거야.
아,
예. 그러니까 그것만 느끼게 되면 그 원리나 이론만 알게 되면 백스윙 굉장히 하기 쉬워져. 오케이.
아, 이건 약간 자기만의 리듬이 있겠네요.
예. 있지.
그쵸?
근데 그거를 그냥 아마추어들은 보면 그냥 내가 헤드 가는 스피드만 가지고 하나 둘 셋 한단 말이야. 그게 아니라 내가 이거 도는 거랑 그걸 같이 생각하면서 해야 되는데 헤드만 생각해.
네. 아, 아, 아.
하나 둘 셋 넷 하고 치니까 안 맞지.
네. 팔만.
안 맞지. 팔로만 치는. 결국 팔로만 치는 거니까.
아,
팔의 이 스피드를 갖다가 내가 조절하려는 게 아니란 말이야.
아,
전체적인 회전을 하는 거에 대한 스피드라 그 템포를 맞추려고 하는 거니까. 둘, 셋, 넷. 그렇지.
아.
지금껏 너무 잘한 거야. 뒷땅은 맞긴 했지만.
음.
예. 아니 확실히 좋아졌어요. 뭐가 좋아졌냐 그러면 몸 쓰는 게 되게 좋아졌어요.
어, 맞아요.
몸 쓰는 게 진짜 좋았어요.
<laughs>
그 몸이 바뀌지 않으면 절대 이런 스윙의 궤도는 절대 바뀌지 않는다는 거죠.
어.
예. 그래서 그런 거는 내가 트레이닝으로, 그런 운동으로 인해서 아니면 내가 많은 연습 스윙이나 이런 과정을 통해서 충분히 고칠 수 있어요. 예. 이런 사람도 되잖아요. 그죠?
<laughs>
근데 처음 와서 어프로치 할 때 한번 봐봐요.
다른 사람입니다.
과간.
저게 아니고요.
예, 과간이었잖아요.
회전하고.
오늘 이 우리 딸이 이게 지금 제일 안 되는 거거든요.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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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너 힘들지?
네.
네. 앉아서 쳐야 되겠다, 골프. 네.
앉아서?
네. 이렇게 앉아서 칠 거예요. 네. 여기 앉아 있게 되면 내가 막 이 돌거나 이러기가 힘들어요. 그냥 이렇게 해서 내가 탕 공만 이렇게 맞추는데 여기 맞아도 괜찮아요.
아.
내가 여기 탕 맞고 이렇게 헛스윙 해도 괜찮으니까 뒤에서 자꾸 들어오는, 예, 저런 볼 나와도 괜찮고, 예, 뒤에서 탕, 네, 이렇게 뒤에서 치는 거 할 거예요.
아.
네.
이걸 실제로 보시는 분들이 따라 해도 되는 거예요?
이런 개인 스튜디오 같은 데서는 해도 돼요. 근데 일반 연습장을 가게 되면 옆에서 가로로 휘두르게 되기 때문에 앞뒤 위험해서 안 돼요. 조금 더 이제 옛날에 과거로 돌아간다 그러면 옛날에 저희는 이제 이렇게 놓고 쳤었어요. 네. 왼쪽을 이렇게 막 확 도는 걸 잡으려고 내가 더 이렇게 옆에서 들어오는 연습을 했죠.
어.
혹은 이제 좀 더 심하면 이제 아예 이렇게 무릎을 꿇고 내가 그냥 이렇게 쳤죠. 네. 그냥 옆에서. 네. 네. 그러니까 드라이버는 어떻게든 간에 가파르게 들어오는 것보다 더 옆에서 완만하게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이런 연습들을 했었습니다.
저도 아빠, 저도 한번 해볼게요.
네, 뭘?
무릎, 무릎.
아예 하지 마, 하지 마. 이거 내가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내가 딸을 무릎을 꿇어라.
<laughs> 어렵다.
<laughs> 천천히 천천히 치려고 하지 말고.
어머, 어렵다.
그렇지, 그렇지. 자, 그만해. 그 타이틀리스트 바지 다 상한다 얘야.
어머. 아, 맞다.
큰일 난다.
미안해. 야, 미안해.
<laughs> 들으셨죠?
<laughs> 이것도 약간 슬라이스 교정하기 좋은.
그럼 이게 그 슬라이스의 끝판왕이라고 하죠. 예, 이거에서 안 되면 이제 골프 안 치면 돼요.
오. 오.
예. <laughs> 오.
아니, 이걸로 1000개 칠 수 있겠는데요?
어?
이렇게면 1000개 칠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1000개?
네.
예, 앉아있기 때문에 내가 여기에서 하체를 내가 지금 앉아있는 상태에서 확 돌린다든지 내가 돌리는 걸 막을 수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내 클럽이 더 이렇게 아래쪽에서 잘 들어오는 거야.
아.
봐, 이게 더 좋잖아.
네.
그래 더 정타를 맞는단 말이야. 소리가 좋잖아. 그렇지. 지금 거 좋다. 자, 이제 없이 한번 쳐보자. 예.
서서요? 아니면 투명의자?
아니, 서서 이제. 아니, 아니, 아니. <laughs>
<laughs>
투명의자 하면 효과가 있나요?
투명의자를 하면 효과가 없죠. 왜냐 그러면 체중이 저렇게 뒤로 빠지면 안 돼요. 엉덩이 뒤쪽으로.
아, 이렇게 돼야 되는구나.
그럼 골프는 앞쪽으로 무조건 가야 되기 때문에 뒤쪽으로 빠지면 절대로 안 됩니다.
아. 아.
그런 이유도 있지만 내가 편하려고 <laughs> 의자를 뺐었죠.
서서.
배운 대로 요만큼만 완만하게.
그렇지. 조금만 더 가깝게 써도 되겠다. 간격을. 그렇지.
그래서 하나만 완만하게.
왼쪽 막아놓고. 그렇지. 네, 다시 한번. 요것도 마찬가지. 백스윙, stop, stop, stop.
백스윙.
치려고 자꾸 덤비지 말고. 이렇게 와야지. 자, 여기서 어떻게?
네. 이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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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셋, 넷.
오케이.
하.
참, 내가 더 힘들거든요.
오!
예? 내가, 예?
진짜 이게 효과가 최고야.
내가 더 힘들거든요.
오!
예? 내가, 예?
진짜 이게 효과가 최고야.
내가 힘든데 지금 자기가 휴, 휴, 휴 이러고.
<laughs> 아, 힘들어.
오늘 이제 여기서 배운 거 중에서 기억에 남는 게 있으세요?
Bend 하는 것도 되게 효과적이었고, 프로님이 이렇게 잡아주실 때 있잖아요. 보셨죠? 완전 달라지잖아요. 한번 딱 잡아주시고 나면. 좀 슬프지만, 네. <laughs> 그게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누가 이렇게 잡아주는 게.
좀 어떠세요? 필드에서 치고 왔을 때랑 여기에서 느낌이.
필드에서 썼을 때는 이게 잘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쳐보면 또 슬라이스 많이 나고, 그러니까 오늘 와서 딱 교정 받고는 또 뭔가 자신감이 생겼다고 해야 되나? 아, 진짜로 이렇게 하다 보면 진짜 대회를 나갈 수도 있겠구나. <laughs> 그런, 이게 가짜가 아니구나. <laughs>
피드백 위주로 많이 해주셨어요.
네.
어떠셨는지.
네, 오늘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이제 다운스윙에 대한 슬라이스긴 하지만 우리가 올라갔을 때 내가 그 전환될 때의 타이밍이라든지 도는 순서라든지 내가 어디가 더 기다려줘야 되면 어디가 먼저 리드를 해줘야 되면 그거를 갖다가 오늘 중점적으로 많이 해준 거예요. 전 이 레슨 별로 안 좋아해요. 네, 내가 너무 힘들어. <laughs> 내가 그 힘쓰는 걸 내가 제어를 해주고, 네, 그걸 타이밍을 봐서 내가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거 한번 하고 나면 이제 이렇게 돼요. 예.
오늘 레슨의 포인트.
어쨌든 그 다운스윙 내려올 때 팔을 기다리는, 예, 이제 이런 것도 있고, 우리가 백스윙 올릴 때, 예, 내가 상체가 도는 회전하는 거, 예, 회전했었을 때 손하고 클럽이 같이 내가 회전이 딱 다 와서 멈출 때는 손이랑 클럽도 마찬가지로 내가 최종 종착역에서 같이 백스윙이 딱 멈춰줘야 된다는 거. 좀 아까 의자에서 앉아서 했던 거, 예, 우리 안쪽에서 들어오는 그것도 이제 같은 연습이지만 왼쪽 어깨를 우리 하체가 리드를 한 다음에 클럽이 안쪽에서 들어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상체가 빨리 열리는 거는 안 된다라는 거. 그거 세 가지 오늘, 예, 짚어봤는데 사실 그 세 가지가 참 어려워요. 이거를 바꾸면 공이 안 맞을 거예요. 근데 내가 여기에서 다시 파생을 시켜야 돼. 자기만의 스윙을 만들어내야 된단 말이지.
뭐 어렵긴 하겠지만 아직 이제 겨울 들어왔고, 예, 우리가 좀 열심히 한다 그러면 내년 봄을 위해서 열심히 하다 보면 봄에 아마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 두 개를 다 해줄 수 있는 놈을 찾으라는 말이야.
확실히 좋아졌어요. 의자 대신 무릎 위에 앉고 싶어.
아우, 그거 좋다. 그거 좋다. 어?
<laughs>
이렇게 앉고 네가 여기 앉는다는 거 아니야.
네.
그럼 네가 백스윙 되면 맞지.
<laughs> 다 치고 나니까 머리통 없어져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여기 막 피 질질질 흘리고 있을 거야.
<laughs>